그렇지! 나이스! 스택 뺐다는 이런 소리 하지 마세요. 현란함으로 가르는 길이니까. 지름길이야. 가자 가자 현란함 가자. 오빠가 간다. 내 인연! 스택 뺐다는 소리 진짜 하기만 해. 자, 간다. 나 여기서 현란함 먹으면 현란함 정가 안 쳐도 됩니다. 합성으로 가져갈게요. 감사합니다! 연금술로 뚝딱! 사세요. 지금 사세요. 구매하기 눌러. 양쪽 뽕끝한 거 상상 중. 다같이 상상해. 양쪽 뽕끝한 거. 아! 진짜 광폭 세 개에다가 굳건함 권능. 야, 왜 이렇게 아름답냐. 굿굿건. 뒤졌어 십육 강. 나 부정 안 할게요. 네가 먼저 십육 강 가면 네가 본캐다. 오늘부터. 축하합니다. 저 오늘부터 댄서 놔두고 전격으로 갈아타요. 어디 가서 저 전격왕 점프라고 말해주세요. 전격으로 가자! 본캐! 가자! 하지만 여러분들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. 저 댄서 아직 본캐예요. 휴, 살았다. 전격으로 넘어갈 뻔.